신앙 고백하심으로 새벽 예배 드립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삼백이십일 장 찬양합니다. 삼백이십일 장. 날 대속하신 예수께 내 생명 모두 드리니 늘 진실하게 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나 구주 위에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날 구원하신 예수를 일평생 의지하오니 날 영접하여 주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나 구주 위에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주 십자가에 달리사 날 자유하게 했으니 내 몸과 마음을 주 위에 다 쓰게 하소서. 나 구주 위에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아멘.
하나님 말씀은 시편 이십 편 일 절에서 구 절까지 말씀을 보도록 합니다. 시편 이십 편 일 절에서 구 절까지 말씀, 말씀을 교독합니다. 환난 날에 여호와께서 네게 응답하시고 야곱의 하나님의 이름이 너를 높이 드시며
성소에서 너희를 구하시고 시온에서 너희를 붙드시며
네 모든 소제를 기억하시며 네 번제를 받아주시기를 원하노라.
네 마음의 소원대로 허락하시고 네 모든 계획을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노라.
우리가 너의 승리로 말미암아 개가를 부르며 우리 하나님의 이름으로 우리의 깃발을 세우리니 여호와께서 내 모든 기도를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노라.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기쁨 받는 자를 원하신 줄을 이제야 알나니 그의 모든 소제를 구원하면서 그의 거룩한 산에서 그에게 응답하시리로다.
어떤 사람은 병거, 어떤 사람은 말을 의지하나 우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리로다.
그들은 비틀거리며 오르고 우리는 일어나 바로 서도다.
여호와여, 왕을 구원하소서. 우리가 부를 때에 우리에게 응답하소서. 아멘. 이른 아침 주님 앞에 온 성도들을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 다윗이 왕을 위한 기도의 내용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죠. 그리고 그 기도가 하나님 앞에서 응답받는다라고 하는 확신에 찬 기도의 내용이 되어집니다. 요즘 나라적으로 이렇게 어려울 때에 예전하고 비교했을 때 뭔가 기독교 신앙이나 또는 교계에 있어서 나약해진 부분이 좀 있다고 한다면 그건 바로 국가적 환난을 겪을 때에 민족과 지도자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좀 많이 줄었다라고 하는 걸 우리가 보게 되죠. 예전에 제가 어렸을 때도 그렇고 조금 청년 때도 그렇지만 그때는 구국성애 해가지고서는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 많이 했던 그런 시절이 있었어요. 이제는 또 그런 시절이 되었다고 이야기할 정도로 많이 흘러간 것 같은 그런 아쉬운 점이 있지요.
어, 오늘 이 시편 이십 편의 말씀은 왕을 위한 기도의 내용이 담겨져 있어요. 특별히 하나님의 이름을 언급하면서 하나님이 환난 날에 왕의 기도에 응답해 주세요 라고 간구를 하고 있죠. 그래서 내용 자체를 보게 되면 왕이 드리는 제물도 받아주시고 또 왕의 소원과 계획도 이루어 주시고 또 위급한 상황에서는 왕에게 승리와 구원을 주시기를 바랍니다 라고 하면서 기도를 간절히 하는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성경을 볼 때 다 그러하듯이 중요한 건 이것이 전후 문맥을 살펴봤을 적에 위급한 상황에서 왕에게 승리와 구원을 달라고 했을 때 환난이 실제 왕의 앞에서 일어난 것인지 아니면 가상적인 환난이 일어났다라고 생각을 하고 지은 시인지는 분명하지 않아요. 분명한 건 만약에 환난이 실제적인 앞에 놓여 있었다고 한다면 전쟁이나 위기 상황 가운데 하나님 앞에 드린 기도일 것이고, 또 가상적인 환난이었다고 한다면 그냥 정기적인 예배 때 드린 기도가 되어지죠. 그런데 이 말씀에서 우리가 조금 빗대어서 생각해 볼 것이 있어요. 그것이 무엇이냐면 삼 절 말씀인데, 내 모든 소제를 기억하시며 내 번제를 받아주시기를 원한다. 이런 기도를 하지요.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예배를 드린다면 하나님 받지 않으시겠죠? 다윗이 갑자기 여기서 소제와 번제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걸 보니까 이게 왕의 기도인데 왕의 소제, 번제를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지 아니한다 하고 연결이 되어지죠. 그러면 다윗의 입에서 이런 고백이 나오는 사건이 있었느냐? 있었다는 거죠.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사울 왕이 사무엘 선지자가 오기 전에 번제와 화목제를 하나님 앞에 자기가 드리잖아요. 그때 이제 유명한 말씀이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 이런 말씀을 하신 거 아마 기억을 하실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은 왕의 기도를 올리면서 사울 왕과 같이 더불어서 그와 같은 실수를 범하지 아니하도록 기도의 내용을 거기까지 확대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어지죠. 그러니까 이 다윗의 이 시편 기도는 철저하게 자신의 그 삶에서 일어난 일을 바탕으로 한 그런 믿음의 고백시가 되어지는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되어지죠. 하나님이 받으시는 왕의 기도, 하나님이 받으시는 성도의 기도는 하나님이 응답하심으로 그 앞에 순종함으로 나아갈 수 있는 기도가 되어야 한다라는 것이고, 하나님은 그걸 보시고 환난 중에 우리를 붙잡아 주시는 유일한 소망이 되어 주신다. 그러니까 사울이 실상 하나님을 붙드는 것처럼 어, 그때 그 사건을 보면 그렇게 보이지만 실질적으로는 두려움에 사로잡혀서 왕으로서 하나님 앞에 모든 걸 내어놓고 기도하지는 않고 자기의 방법과 그 상황을 이겨나기 위한 그 모면의 기도였을 뿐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 다윗을 보면서 다윗이 사울 왕의 부족함을 알고 있는 거죠. 그리고 내가 왕으로서 기도하는 믿음의 왕이 되어야 될 텐데 내가 실수하지 아니하도록, 전철을 되밟지 아니하도록 하나님 앞에 완전히 자기 자신을 오픈시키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어지죠. 그러니까 뭐 사울과 비교했을 때 하나님의 이름을 가지고 간구하지만 나타나는 결과에 대한 기도의 응답의 태도는 다르구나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어지죠. 그리고 나서 이제 자기 자신 스스로도 왕으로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할 적에 특별히 오늘 이 다윗이 전쟁에서 매번 승리하면서 고백하는 게 뭐냐면, 하나님은 기름 부음 받은 자에게 승리를 안겨주신다. 그래서 육 절에 보게 되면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기름 부음 받은 자를 구원하시는 줄을 이제 내가 아노니. 여기서 기름 부음 받은 자가 누구냐? 바로 자기 자신을 이야기하죠. 하나님은 내게 기름 부으시고 내게 통치를 맡기셔서 큰 권세를 약속하셨다.
이런 다윗의 담대한 믿음의 고백이 오늘 우리에게도 있어야 되지 않을까. 하나님, 나는 기름 부음 받은 자로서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이 나의 삶을 이끄시고 하나님이 내게 권세와 능력의 기도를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라고 하는 그 고백이 오늘 우리 모두의 고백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서 어, 그 뒤에 말씀을 이제 쭉 보게 되면 여기에서 보면 이제 내가 아노니, 육 절에 보면 이제 내가 아노니, 내가 기름 부음 받은 자를 구원하신 줄 이제, 이제 신뢰죠. 이제 알았어요. 신뢰하게 되었어요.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다윗이 내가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나에게 오른손의 능력으로 응답해 주시는 걸 내가 이제 알았어요. 그러니까 이 다윗을 보면 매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의 함께 하심을 삶으로, 피부로, 환경으로, 상황으로 느꼈다는 거죠. 오늘 우리의 삶도 그렇게 피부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면서 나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이제 내가 알았습니다. 하나님. 이제 내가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그래서 이 다윗이 전쟁을 많이 한 사람이니까 그 뒤에 보게 되면 칠 절에도 어떤 사람은 병거, 어떤 사람은 말을 의지하나. 다른 사람하고 제가 싸워봤는데요. 그 사람들은 병거를 의지하고 말을 의지하는데 나는 뭐예요? 우리는 이라고 하는 단어를 쓰면서 여러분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하나님이 이루셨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에다가 모든 걸 내어 맡기죠. 그러니까 여기서 다윗의 사고방식은 뭐냐면 병거 의지하는 거, 말 의지하는 건 우상숭배다. 나는 뭐예요? 하나님만을 의지했다. 우리의 힘은, 나의 힘은 하나님의 이름에 있습니다. 이렇게 고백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우리의 인생 가운데 누구도 자신의 삶의 결말이 어떻게 될 것인지는 알 수가 없지만 분명한 건 우리의 믿음의 사람은 하나님이 모든 일을 올바르게 이어가시고 결론 놓으실 것이다 라고 하는 그 믿음의 모습이 있어야 되죠. 그래서 오늘 이 다윗의 기도를 보게 되면 아, 하나님을 신뢰하며 예배드리는 자의 그 경외하는 자를 경외하는 자의 기도를 하나님이 들으시고 거룩한 손을 그의 손을 갖다가 들어워 주시면서 하나님의 선한 그 뜻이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죠. 그래서 이 다윗을 보면 이 말씀 속에서 여러분 느끼는 게 있지 않습니까? 그게 뭡니까? 하나님만이 나의 유일한 소망이십니다. 하나님만이 나의 유일한 자랑거리가 되어주시고 나의 유일한 승리자가 되도록 인도해 주시는 분입니다. 이런 그 다윗의 믿음의 고백. 그래서 오늘 하루의 삶도 하나님이 나의 기도를 들으시고 나와 함께 하시고 내 손을 들어 주신다는 이 다윗의 고백이 오늘 우리의 고백이 되어지는 귀한 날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다윗이 그 어려운 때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순종이 제사보다 나은 것을 몸소 체험하고 그의 삶을 거룩한 손으로 들어 하나님이 우편에 서서 세워주시고 하나님의 선한 뜻을 이루는 도구로 다윗을 세워주셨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유일한 자랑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그 소나기에 붙들림 바 되어져서 살아갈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의 귀한 성도들이 되어지도록 하나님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환난 중에 붙잡을 유일한 소망이심을 깨닫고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따라갈 수 있는 귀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주님의 크신 은혜와 그 사랑으로 주님 붙들어 주시고 주의 오른손으로 무더위 가운데에서도 강건하게 하나님이 인도하여 주시옵시며 하나님께서 모든 성도들의 그 있는 그 현장에 주님과 함께 동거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그 숨결을 느낄 수 있는 귀한 날 하루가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가정을 지키시고 어려운 시대에 믿음을 지키게 하시고 자녀들을 눈동자와 지켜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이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